그러면 한번 따라 해보도록 할까요? 네. 제시.
Oh baby, give me more, give me more. 거부하지 않아. I need your love.
자, 좋아요. Oh, I need your love 하면서 음이 떨어진단 말이에요. Oh, I need your love. 네. 어떠세요? 네. 자.
재밌다.
아, 재밌죠? 자, 우리 예찬 씨 어떠세요?
너무 재밌어요.
그래요?
<laughs> 네, 뒤에서 진짜
<laughs> 예.
찐으로 따라하고 있었습니다.
아, 그래요?
열심히.
그러면 찐으로 한 번만 카메라 보고, 예.
가자. 예, 흉성이 포인트. Oh baby, give me more, give me more. 거부하지 않아, oh I need your love.